한 번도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본 사람은 없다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기묘한 이야기 시즌 쓰리가 칠월 사일 바로 오늘 공개됐습니다. 그렇다면 안 그래도 재밌는 기묘한 이야기를 더 재밌게 볼 수 있는 꿀잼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하나, 지금까지의 떡밥을 회수한다. 기묘한 이야기의 원제가 스트레인저 띵스라는 복수형입니다. 말 그대로 직역하면 기묘한 것들인데, 기묘한 이야기의 그 기묘한 것들이 하나가 아닌 여러 개라는 걸까요? 데모고르곤 게임. 기묘한 이야기 시즌 일 첫 번째 에피소드에서 여기 우리의 주인공들, 호킨스 마을의 단짝 사총사 친구들이 옹기종기 둘러앉아 하던 게임이 곧 기묘한 이야기의 세계임을 알 수 있습니다.
Hear that? That, that sound. Boom.
이 게임은 실제 팔십 년대 미국에서 유행한 던전 앤 드래곤이란 보드게임인데요.
Boom.
이 게임에서 소개되는 어둠의 계곡과 데모고르곤이 기묘한 이야기의 주요 복선임을 알 수 있습니다.
Something is coming. Something hungry for blood. A shadow grows on the wall behind you, swallowing you in darkness. It is almost here. What is it? The Demogorgon!
The Demogorgon. It got me. See you tomorrow.
게임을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길, 윌은 괴생명체를 만나고 그대로 실종됩니다. 이 괴생명체가 데모고르곤이라는 것을, 그리고 윌이 갇혀있던 곳이 뒤집힌 세계라는 것을 시즌 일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알 수 있는데요. 여기에 또 하나의 대형 떡밥, 사총사가 게임을 하며 나눈 대화.
Demogorgon.
It's not the Demogorgon.
An army of troglodytes charge into the chamber.
아주 아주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게 이 대화의 떡밥이 시즌 투에서 회수가 됩니다. 시즌 원에서 한 마리만으로도 고생했던 괴물이 떼로 등장한 것이죠. 이건 뭐 거의 첫 시즌 첫 화부터 전체적인 세계관을 보여준 떡밥이 아닐까요? 일레븐. 기묘한 이야기에 확실한 힘을 불어넣는 캐릭터 일레븐의 등장. 일레븐이란 손목에 쓰여진 숫자를 보고 붙여진 이름인데요.
Eleven.
이 소녀는 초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레븐뿐만 아니라 숫자의 이름을 가진 초능력자들이 더 있지 않을까 하는 떡밥을 던지는데, 시즌투에서 새롭게 등장한 캐릭터 칼리가 그 떡밥을 회수하며
Boom.
호킨스 마을 정체 모를 연구소의 비밀에 대해 한 걸음 더 가까워졌다고 볼 수 있죠. 뒤집힌 세계.
시즌 일에서 텔레포트 초능력을 실험하던 중 일레븐은 다른 차원의 문을 열게 되고 그곳에 살고 있던 기묘한 것이 현실 세계를 넘나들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The gate. I opened it. I'm the monster.
결국 자신이 데리고 온 데모고르곤을 가루로 만들어버리고 함께 어디론가 사라진 일레븐. 그리고 현실 세계로 돌아온 윌. 윌. 다시 일상으로 돌아와 던전 앤 드래곤 게임을 즐기는 윌과 친구들. 윌에게 평화가 온 듯한 순간 기침을 기침 기침 윽! 괴물의 신체 일부가 나와버리면서 한순간 화장실이 뒤집힌 세계로 바뀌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윌이 숙주가 되어버린 것인지 우리 일레븐은 어디 갔는지 등 시즌투를 향한 여러 떡밥을 던지며 마무리됐었는데 그렇게 기다리던 시즌투는 윌이 돌아온 후 일 년 할로윈을 맞은 호킨스 마을로 시작됩니다.
Hey guys, you see
아직 뒤집힌 세계에서 벗어나지 못한 윌은 단지 정신적인 후유증으로 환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뒤집힌 세계와 연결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윌은 언제 어디서나 그것, 기묘한 것들이 존재하고 있음을 느끼죠. 기묘한 것들. 시즌 일에서 뒤집힌 세계를 지배하던 데모고르곤은 기껏해야 보통의 사람보다 약간 큰 정도였는데 시즌 투 초반 그림자 괴물로 불리며 윌의 끊임없는 환각으로 보였던 마인드 플레이어는 결국 윌의 몸에 살면서 더욱더 진화한 빌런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여기에 마인드 플레이어가 조종하는 데모덕스까지 무리지어 등장하면서 가족, 친구 정도의 작은 세상으로 시작했던 기묘한 이야기는 호킨스 마을로 세계관을 확장했습니다. 우리 귀염둥이 더스틴이 우연히 발견해 키우던 미지의 생물체 다트가 엄청난 속도로 자라더니 데모덕스로 변신해 탈출하는 모습은 정말 넘나넘나 후덜덜이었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에겐 일레븐이 있으니까요. 일레븐과 함께 사라졌다고 여긴 괴물이 다시 모습을 드러내면서 괴물의 크기에 맞게 더 강해진 초능력을 보여준 우리 일레븐. 그렇다면 시즌 쓰리에서는 윌에 이어 어떤 인물이 마인드 플레이어의 희생양이 될까요?
둘. 괴물과 함께 성장한 아이들. 기묘한 이야기의 또 다른 재미는 성장 중인 아이들입니다. 현재 시즌 쓰리를 앞두고 각 배우들의 모습을 보면 정말 정말 많이 컸습니다. 주역 멤버들의 성장도 재미있지만 시즌 투에 새롭게 등장하며 시즌 쓰리에서의 활약이 기대되는 뉴페이스들도 있죠.
No.
루카스 여동생 에리카와 일레븐과 같은 칼리, 이 외에도 또 다른 초능력과 숫자의 이름을 지닌 아이들의 존재를 암시하면서 시즌 쓰리에서는 새로운 초능력을 지닌 인물들이 합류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너무나도 신이 나고 두근거려 버리네요. 빨리 만나고 싶어요. 셋! 시즌 쓰리의 가장 큰 변화는 로맨스? 확장된 세계관 속 긴박한 상황 속에서 피어나는 사랑이 진정한 사랑 아니겠습니까? 여름 캠프에서 돌아온 더스틴의 말을 빌리자면 지난 시즌과 달라진 점이 있다면 로맨스가 피어나는 여름이랍니다. 라며 로맨스가 더해졌다고 하는데요. 시즌 원에서 묘한 기류만 흘러 아쉬웠던 낸시와 조나단은 시즌 투에서 공통된 트라우마를 겪으며 서로 이해하고 공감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함께 호킨스 마을의 비밀을 풀기 위해 비밀스러운 여정을 떠나며 새로운 러브라인의 탄생을 알렸습니다. 그러다 여러분, 낸시와 조나단은 실제 연인으로 발전이 되었죠. 껄껄껄. 너무 보기 좋습니다요. 낸시 조나단 커플도 있지만 시즌 원에서 맴짓한 일레븐과 마이크는 시즌 투에서도 서로를 계속 그리워하는 애틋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하지만 이제 만났으니 귀여우면서도 성숙한 사랑을 볼 수 있을 거라 기대해봅니다. 여기에 맥스의 합류로 더스틴과 루카스의 새로운 삼각관계까지 짜릿한 공포와 미스터리뿐만 아니라 설레는 로맨스까지 더해져 우리 기묘린이들 마음을 사로잡는 거 아니겠습니까? 시즌 투 이후 일 년이 지난 시간을 배경으로 다시 여름을 맞이한 호킨스 마을에서 일어나는 더더더더더 기묘해진 사건들을 다룰 기묘한 이야기 시즌 쓰리. 공개된 예고편 속 스타코트 몰에서 상처를 입고 기진맥진한 모습에 전체 주인공들이 모두 모인 장면에서 쌍코피를 흘리고 있는 일레븐의 모습으로 봐서 최대 파워로 최대의 적들에 맞서고 있음을 추측해 볼 수 있는데요. 이들이 바라보고 있는 곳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또 다른 괴생명체 등장일까요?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넷플릭스 고고고!
This is a code red.